안녕하세요. 손품 발품 티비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 정말 복잡하시죠? 하지만 이런 혼란 속에서도 언제나 기회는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시세 대비 압도적인 가치를 지닌 보석 같은 아파트, 바로 고촌 센트럴자이를 소개해드릴게요. 서울 근처에 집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고촌 센트럴자이, 왜 특별할까요? 최근 몇 년간 부동산 시세가 정말 많이 올랐죠? 특히 서울 주요 지역은 이제 엄두도 못 낼 수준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고촌 센트럴자이는 다릅니다. 서울 강서구와 바로 붙어 있는데도 주변 시세와 비교했을 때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 숨겨진 진주 같은 곳이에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고촌 센트럴자이는 이름만 들어도 믿음이 가는 자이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총 천이백구십칠 세대의 대규모 단지로 단지 내 조경과 근처 공원이 풍부해서 정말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합니다. 아침마다 새소리를 들으며 산책하고 아이들은 푸른 잔디밭에서 마음껏 뛰어노는 모습, 상상만 해도 정말 행복하지 않으세요? 놀라운 서울 접근성과 합리적인 가격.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서울 접근성. 고촌 센트럴자이는 김포 골드라인 고촌역을 통해 서울 주요 도심으로 아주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포공항역까지 딱 한 정거장이에요. 여기서 오 호선, 구 호선, 공항철도로 환승하면 여의도, 강남, 마곡 등 서울의 핵심 업무지구로 빠르게 갈 수 있답니다. 차를 이용할 때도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진입이 쉬워서 서울로 오고 가는 게 정말 편리해요. 특히 새로운 업무지구인 마곡과는 십 분 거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현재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연장 사업이 활발히 추진되고 있는데요. 오 호선이 연장되면 고촌 센트럴자이는 더블 역세권의 혜택을 직접적으로 받게 되어 서울 접근성이 훨씬 좋아질 거예요. 미래 가치를 생각하면 지금이 바로 내 집 마련하기 딱 좋은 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한번 비교해 볼까요? 현재 강서구의 삼십사 평형 아파트 시세는 평균적으로 십오억 원을 훌쩍 넘습니다. 반면 고촌 센트럴자이 삼십사 평형은 칠억 원대 수준으로 정말 놀라울 정도로 합리적인 가격 형성을 하고 있어요. 이런 가격 경쟁력이 바로 고촌 센트럴자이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랍니다. 자녀 교육과 편리한 생활을 동시에. 자녀를 둔 학부모님이라면 학군들 놓칠 수 없죠. 고촌 센트럴자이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단지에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별한 장점, 바로 농어촌 특별 전형 혜택입니다. 고촌의 일부 지역은 농어촌 특별 전형 대상에 포함되어 있어서 자녀의 대학 입시에 유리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하지만 분명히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고촌 센트럴자이는 신도시처럼 인프라가 갖춰지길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이미 완벽하게 갖추어진 생활 인프라를 바로 누릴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대형마트, 병원, 은행, 관공서 등 생활에 꼭 필요한 모든 시설들이 단지 근처에 모여 있어서 생활이 정말 편리합니다. 아이들을 위한 학원가도 잘 조성되어 있어서 교육 환경도 우수하고요. 다양한 타입과 특별한 분양 조건. 고촌 센트럴자이는 수요가 가장 많은 팔십사 제곱미터, 구삼십사 평형과 넓은 공간을 선호하는 분들을 위한 백오 제곱미터, 구사십일 평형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타입마다 다양한 구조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설계로 주거 만족도가 아주 높아요. 자이 아파트만의 특별한 커뮤니티 시설, 즉 클럽 자이도 빼놓을 수 없죠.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사우나, 독서실 등 입주민들의 건강과 여가를 위한 다양한 시설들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서 단지 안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올인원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분양 조건과 분양가를 알려드릴게요. 현재 팔십사 타입 구삼십사 평형은 칠억 원대, 백오 타입 구사십이 평형은 구억 원대로 먼저 오시는 분이 원하는 동, 호수를 선택할 수 있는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파격적인 조건도 준비되어 있어요. 일 차 계약금 천만 원 정액제로 초기 부담을 대폭 줄였고 입주할 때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내면 돼요. 게다가 잔금의 최대 삼십 퍼센트는 회사에서 대출을 지원해주는 등 정말 좋은 조건으로 내 집 마련을 돕고 있습니다. 일억 원대만 있어도 실입주가 가능하니 지금이야말로 놓치면 정말 후회할 기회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고촌 센트럴자이의 다양한 장점들을 살펴보셨는데요. 서울과 가까운 위치, 합리적인 가격, 좋은 학군, 완벽한 인프라, 그리고 자이만의 특별한 가치까지 이 모든 걸 생각했을 때 고촌 센트럴자이는 단순히 사는 곳을 넘어 미래 가치가 아주 높은 곳이 될 거예요. 망설이다가 늦을 수 있습니다. 시세 대비 압도적인 가치를 지닌 고촌 센트럴자이에 대해 지금 바로 문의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내 집 마련을 손품 발품 티비가 응원합니다. 아울러 구독해두시면 분양 정보를 수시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